자, 일단 다음 선수는 어, 자, 다음 선수 경계의 저편.
태도맨이죠.
아, 태도.
네.
유일한 태도고요. 자, 박심판.
파일 봅시다.
네, 박심판의 주도하에서 또다시
폴더 열어주시고요. 아, 네. 파일 넣어주십시오. Native 피씨, 네, 그걸 그, 거기 넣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열어주시고요. Native 피씨. Native 피씨 열어주시고요.
자, 일단은 네.
괜찮아, 괜찮아. 지금 넣은 것만 보면 돼.
자, 일단은 뭐 특징적으로는 일단 뭐 개인적인 스트리밍을 하시네요.
네, 네, 열어주시고요.
또 네.
네, 됐습니다. 자, 게임 켜지면
스트리밍을 따로 하시고
저는 개인적으로
게임 캡처로 전환. 아, 다시 다시 그 작업 관리자 열어주십시오.
자, 일단 박심판 주도하에서 계속 네, 이루어지고 있고요.
네, 합격. 게임 캡처로 돌려주십시오. 잘 부탁드립니다. 우리
자, 태도예요. 아무래도 그 레떼님 <laughs> 예,
네. 저는 이제 뭐 저도 태도를 사용하긴 하지만
마음이 좀 남다르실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아, <laughs> 뭐 마음이 남다를 것까지는 없고 아무래도 이제 공정하게 해야 되잖아요.
네. <laughs> 네네네. 음흠. 공정하게.
네, 공정하게.
그렇죠.
근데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이제 어, 이 태도, 태도를 대하는 시청자나 몬헌 유저들의 그 마음이나 모습으로 봤을 때 이제 혼 심지어 이제 혼자 태도 유저잖아요.
네네네. 네. 음흠. 음흠. 네. 네네네. 음.
그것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좀 부담이 있지 않을까 살짝 걱정은 됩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몬스터 골라주시고 밥 먹고 세팅 봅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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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박심판의 주도하에서 저희가 일단 퀘스트 준비 완료하는 상태까지 네, 박심판의 주도하에 움직일 겁니다. 좋아요. 일단 뭐 무난합니다.
퀘스트 크무아룡.
무난하게 진행이 잘 되고 있고요. 저는 일단 강주약을 좀 마시겠습니다.
네, 다들 지금 강주약을 마시고 있습니다.
아니, 강주약 이름이 몬스터잖아! 이런
이거 맞춰오신 건가요?
<laughs> 기분이 굉장히 안 좋아지네요.
자, 버티기술, 아, 의료술과 낙법술, 네, 체력 증가, 회복 증가와 빠르게 일어나는 것, 동반자 지도술까지. 자, 세팅 볼까요?
자, 자
자,
세팅 한번 보여주실까요?
세팅을 일단 보, 자 세팅 보겠습니다.
네, 공공공 예예.
우선
자, 아무래도 이거는 태도 유저인 레떼님께서 좀 코멘트를 좀 많이 해주실 수 있는 부분일 것 같아요.
네.
지금 보면은 공공육 예예 말 그대로 보라이리도가 저 정도면 십 타. 자, 어떻게 좀 해석할 수 있을까요? 이 지금 커스텀을.
우선은 이제 폭파를 쓰지 않고 번개를 썼다는 거는 중간에 이제 태도를 폭파에 의존하지 않고 태도를 이용한 딜에 좀 더 집중하겠다.
음흠.
그리고 이제 보시면 앙심이 오 레벨이잖아요.
네.
이게 아무래도 회복 커스텀 강화를 뺀 것 같거든요.
아하, 회복 거강이 빠져 있고요.
네, 이 네, 회복
어, 예, 회심이.
아, 고회심, 고회심.
오로지 회, 야, 이게 그 제가 아, 저도 이제 직접 좀 보긴 했지만 금화룡을 회복 허강 없이 간다?
예. 네. 네. 음.
정말 어렵거든요.
아하, 아무래도 바다.
네. 근데 난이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왜냐면 이제 상처를 내야 할 때 이미 납도를 한번 하죠.
네네. 음흠.
네, 선수 출발합시다.
그리고 이제
네. 일단 어쨌든 이 정도로만 해도 어느 정도의 그 세팅은 완료가 된 것 같습니다. 이제 선수가 준비가 되는 대로 바로 출발하시면은 저희는 이제 사실상 태도는 기록이 그냥 일 위예요. <laughs> 왜냐? 혼자 출전했습니다. 태도는 기록 일 위입니다. 그는 일 위예요.
태도 일 등이죠.
자, 태도 일 등 일단 출발했습니다. 잠재적 일 등이고 현재 사실 일 등입니다. 자, 출발합니다. 몬스터 팍팍 찍어주면서 금화룡과의 첫 만남 준비하고 있는 경계의 저편. 과연 주인공이 될 수 있을까요? 자, 똥탄 하나. 자, 도핑하면서 잘 구르고 있어요. 자, 오.
오, 금화룡이 쳐다보는 것 같은데 못 보죠?
아, 못 볼 수밖에 없어요. 책
네, 어그로가 끌리지 않게 전투를 시작하고요. 안 끌렸죠? 포효를 두 번 할 것입니다. 상처가 나고요. 구르고요. 다음 포효에 이 게이지 up.
좋아요. 팽.
그렇죠.
자, 대회전.
스타트.
좋습니다. 자, 대회전 레벨을 조금 맞춰줬고요.
예, 상처 오십 누적.
예. 좀 약간 예, 정, 정면 모습.
아, 이게 원래 맞았어야 되거든요.
네.
근데 이제 맞지 않았기 때문에 긴 게이지를 바로 못 올리지 못했어요.
네. 음흠. 네.
그래서 우선은 다음 패턴이 바로 이제 게이지를 쌓을 수 있게 됐기 때문에
어, 아, 근데 안 맞은 모습?
꼬리치기. 띵. 아.
아!
이게 또 인내의 시간이거든요. 태도한테는.
음흠.
띵.
태도의 격추는 어떤 형태로 좀 이루어지는 게 가장 베스트일까요?
보통은 이제 강화 공격 때 이제 특수 경직, 이제 그게 우선 첫 격추의 실마리가 되지 않을까.
음흠. 아하, 그렇군요.
그게 아니라면 사실 태도는 이 공중에 날아오는 금화룡을 때리기에 생각보다 되게 적합하지가 않아요.
음흠, 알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처를 내는 모션을 통해서 오히려 해소를 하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음흠, 알겠습니다. 자, 일단은 예리도 자, 찌, 아!
찌르죠? 그렇죠. 아.
준비된 플레이였던 것 같아요. 네.
아, 저도 찌를 줄 알고 있었는데 이게 실패를 하네요.
네.
아쉽습니다.
준비된 플레이였는데 굉장히 아쉽습니다. 다시 한번 시작하는 금화룡. 아, 그러나 두 번은.
머리에 상처가 오십이 누적이 되어 있거든요. 상처를 내야 되는데,
자, 야속해요, 금화룡.
살짝 원하는 패턴이 잘 나와주진 않고 있거든요.
아, 요것도 좀 아하, 이거 지금 근데 체력 상황이
예, 질렀죠? 예, 질렀는데 성공했어요. 성공했어요.
괜찮을까요? 체력 상황?
아, 지금 괜찮을 거, 납도를 한번 해야 되지 않을까.
오, 잠깐만요. 오, 예, 예,
아, 그렇죠.
오!
예.
육타를 저도 세고 있었는데 아, 꼬리를
아!
아.
맞아버리는 모습 아쉽습니다. 아쉽습니다.
괜찮습니다. 저희는 뭐 술에 제한을 두지 않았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오히려 이런 상황을 통해서 더 좋은 연출이 나올 수 있어요. 왜냐면은 멘탈적으로 좀 더 내려놓음으로써 아, 괜찮아, 나 좀 더 편하게 이 수렵에 임할 수 있어 라는 느낌으로 해서 디노발드도 남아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좀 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충분히. 자, 아, 네, 그렇죠.
침착하게 하면 돼요. 자신이 보여주고 싶었던 거.
자, 칼을 갈고 내려오지 않았어요.
자, 좀 근데 많이 급해진 마음이 조금 투영돼 보이긴 합니다.
예.
자, 금화룡, 아, 야속하죠. 아, 야속합니다.
이걸 또 돌진을 하네요.
아, 거기다가 브레스가 또. 자, 태도. 아, 이게 아까 말씀하셨던 그 부분이죠?
아, 뜨겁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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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겁죠.
예.
자, 회복 허강이 없을 때 굉장히 힘들어진다는 부분 바로 이거였죠.
비약을 먹어야 돼요.
아하.
강제죠 거의.
그리고 아까 보니까 성납, 납도술 삼이 없었던 걸로, 네, 기억이 난.
아, 상처가 나면서 이거는 잘 됐죠? 아, 근데 게이지가 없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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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에 상처가 오십이.
아, 이거는 포효로 일단은, 야, 이거는 아, 좀, 예, 풍압.
아,
첫 번째 이제 머리가 부위 파괴가 되는 거를 이제 좀 잘 노려야 되거든요.
네.
아직 부파가 되지 않았습니다.
더 이루어지지 않았고 신라 같았던 보라색 예리도가
아,
아, 튕기죠, 튕기죠, 튕기죠.
없어지면서 튕깁니다. 자, 팅소리 났고요. 대회전 들어가면서 일단 일 레벨 다시 한번.
안전 부위까지.
침착하게 안전 위치까지 딱
네.
머리, 그렇죠.
납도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들어갔어요.
도도도독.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자, 드디어 좋아요.
야, 격추!
예.
어떻게 보면 사실상 이제 드디어 어, 수렵의 단계에 들어왔죠.
네. 아이고, 아이고, 게이지가
게이지가
아이고, 절호의 찬스가 또 한 번. 괜찮습니다. 좀 어쨌든 결국에 마지막에 대회전 배기를 얼굴에 밀어넣는데 성공했고요. 자, 금화룡 날아오르고.
안전하게 hitbox 피하는 모습.
지금 이 정도면 엄청 자, 침착하게 잘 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렇죠. 아, 근데 좀 약간 그 지형이, 예, 네, 금화룡이 좀 입구 쪽으로 많이 다가가면서, 자, 그런다
지금 현재 지형이 좀 안 도와주고 있죠. 네.
나이스.
격추하는데 성공합니다.
야, 격추!
좋았죠?
자, 자, 가뭄의 단비 같은데 대회전 배기가 날개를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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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납도.
우선 첫 번째 게, 긴 연기 게이지를 딱 쌓으면서 투깨기.
싹싹. 네.
머리에 일루적.
자, 올라가죠.
아, 깔끔하게 다 히트했어요.
와, 좋아요. 참, 머리에 정확하게 다 들어갑니다.
거병 해제.
야, 이거 계산한 거 같거든요?
검염해제 좋습니다. 네, 엄청나게 좀 하드코어한 수렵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솔직히 저는 좀 약간 체력창을 볼 때마다 너무 불안하거든요?
네, 저도 엄청 불안하거든요.
불안하거든요 지금. 아!
아!
아, 납도해야 된다고 말하고 싶었는데 참지 못하고 찔러버렸어요.
제 생각에는 그 찌르기가 맞아주면서 회복 허강이 아닌 좀 다른 형태로 좀 이제 payback을 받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은데, 예, 그 부분이 좀 이루어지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그 타격에 대한 그 카운트를 조금 이제 mistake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렇죠. 아, 이거는 좀 그, 좀 뼈가 아픕니다. 좀 많이 아프게 다가오고 있어요. 지금 다시 또 레벨을 또 올려야 되는 상황에 아, 맞닥뜨린 태도고요. 자, 공중에 경직이 일어났습니다. 금화룡 꼬리 보고 성솔 좋습니다.
아, 좋아요.
아, 그래요. 이 레벨.
연기 잘 쌓았습니다.
자, 그러면서 용문 힐까지 받아주는 모습.
아, 침착합니다.
아,
잘하고 있어요.
아, 풍압.
아,
아, 풍압이.
아, 이거를 긴, 긴 대회전 배기를 너무 빨리 눌렀어요.
풍압이. 아, 이렇게 되면은 다시 또 비약을, 아, 네. 아, 아, 네.
아, 타스로.
아,
아, 괜찮아요.
아쉬, 아쉬워요.
아직. 네.
아쉬워요.
분노가 풀렸고요.
자, 분노가 풀렸습니다.
용문을 쓴다는 게 타격이 하나가 빗나가는 게 엄청 이 압박이 크거든요.
네, 강제납도 당했죠? 강제납도.
자, 지금도,
약을 먹어야 됩니다. 육타가 때릴 수가 없어요. 두 번.
자, 이거 지금 너무 위험하거든요?
네, 두 번 때렸어요. 그죠? 약을 먹어야죠. 약을 먹어야죠.
아, 비약 먹고요. 예리도도 지금,
뺨. 아, 강제 모션 때문에 뺨이 안 돌아갔죠?
아, 이거 너무 야속해요.
강제 모션 때문에 뺨이 안 돌아갔어요.
자, 거병 브레스 야속합니다.
뺨.
잘 안 도와주네요, 이게.
뺨.
예, 확실히
뺨. 자, 상처 모션.
금화룡은 확실히 공중에서 저 하는 모션 때 뺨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예, 그거가 좀 약간 좀 불운이 겹쳤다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네.
두 번에.
이거는 이건 선수 탓은 아니, 선수 탓이 아니에요, 전혀.
예. 그렇죠. 이거는 선수. 예.
몬스터가 이게 안 따라주면 다 이렇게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아, 뜨겁죠? 약 먹어야 돼요. 약 먹어야 돼요.
아, 이거를,
약 먹어야 돼요. 아!
오!
자, 자, 이거 잠깐만요.
오! 죽을 텐데?
이거 죽을 텐데요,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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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된다면 일단 선수는 육, 예, 육백 초로, 금화룡은 육백 초로 기록이 되고요.
이렇게 되면 육백 조 처리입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다음 몬스터로 갑시다. 육백 조 처리하겠습니다.
자, 다음 몬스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습니다. 자기가 보여준 플레이 뭐 꼬일 수도 있죠.
네.
어떻게 매 수렵이 다 이게 완벽합니까?
음, 그럼요. 그리고 긴장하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그럴 수.
네. 이 라이브란 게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음, 그렇죠. 라이브가 쉽지 그렇죠. 라이브가 이렇게 되죠.
예, 다음 몬스터 준비해주세요.
자, 일단 박심판의 또 진행에 <laughs> 맞춰서 자, 이제 두 번째 몬스터 디노발드를 준비할 겁니다. 과연 근데 방금 그 투구 깨기 그게 이제 타수가 만약에 체력적으로 허락이 됐다면은 좀 결과가 달라졌을까요?
아유, 무조건 태도에게 아주 유리한 상황으로 또 이게 돌, 이게 돌변을 하죠.
음,
네, 꺼내주세요. 아이템 꺼내주세요. 네, 폭파.
사실상 이게 격추 거의 확정이었거든요. 두 개의
음,
아이템, 아이템 확인, 아이템 확인.
각도에 따라서.
더스트가 모자라요. 더스트가 모자라요. 네, 더스트 두 장이잖아. 두 장이면 돼요.
아, 귀인 가루, 귀인 가루가 두 개예요.
네, 선수의 buff <laughs> buff 아이템을 좀 이제 저희가 신경 써주는 모습이고요.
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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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아하.
아, 예, 더스트가 두 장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네, 모자랐었어요. 자, 더스 세 장으로 다시. 아, 저희가 이렇게 좀 약간 선수 좀 보수도 해주는 아, 그런 좀 우리 또 박심판 또 그런 부분까지도 <laughs> 보면서 아,
아, 자상해요.
아,
자상합니다.
네.
예, 역시 엄마의 마음으로 펀.
의료술, 낙법술.
네, <laughs> 의료술 낙법술까지 띄워주고요. 역시 바큘레이터 대단해요.
네.
자, 세팅 봅시다.
자, 역시 태도 또 한번 얘기를 해주실까요?
아, 여기는 회복 커스텀이 들어가 있네요.
이거는 회복 커스텀을 들어, 넣, 들어갔네요.
네.
스킬도 어떻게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스킬창 옆으로.
스킬, 스킬창.
예.
아,
공격, 간파, 도전 칠, 완전 충전, 교복입니다.
네, 이거는 교복 세팅이네요.
네, 완전하게
네.
네.
카감뚝 교복이라고 볼 수 있는 세팅이 나왔고요. 예예공공공의 십 타의 보라색 예리도가 있습니다. 자, 준비되면은 바로.
네, 몬스터 준비해 주시고 출발해 주세요.
아, 그런데 좀 확실히 정신적인 데미지가 분명히 남아있을 겁니다.
방금 더스트 안 챙겨줬으면 큰일 날 뻔했어.
음, 정신적인 데미지가 조금 남아있을 텐데, 근데 이제 그래도 이 대회라는 것이 사실 이런 상황도 오고 저런 상황도 오고 늘 항상 자, 자기가 준비했던 베스트의 상황이 온다라는 보장은 없어요. 원래 사실 이런 게 대회고
그렇죠. 그렇죠.
아,
정말 세상에서 제일 잘 뛰는 선수들도 넘어질 수도 있단 말이에요.
맞죠.
네, 이거는 비난이나 어떤 비판이 들어갈 부분이 아니에요.
출발합니다.
어, 엄연한 대회에서 일어날 수 있는 충분한 사고고 그런 것들이 일어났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디노발드.
솔직히 선수가 이걸 분명 연습을 엄청 많이 해왔을 거예요.
그렇죠.
그 노력을 무시하면 안 됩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진짜 모두가 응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뿌리고요. 가서 씨앗
저도 늘 든 생각. 자, 일단 버프까지 완료를 해주면서 자,
치고 아마 간파하겠죠? 톡, 톡, 간파. 그렇죠.
좋습니다. 머리.
머리에 모든 타격이 들어간 모습.
머리.
아,
아, 오프닝 좋아요.
야, 깔끔합니다.
오프닝 좋아요.
아, 근데 회심이 떠주지 않는 모습 조금 아쉽네요.
우선은 긴 게이지를 채우고
타.
네, 자, 팔십사. 자, 매달려 줬으나 아, 조금 야속해요. 그러나
아니요, 머리 머리
괜찮아요.
네.
아,
패턴.
아, 아.
아!
아,
이거 잘 안 나오거든요?
<laughs> 얘 저거 저거 정말 안 나오는데.
아,
디노발드가 이게 진짜 안 나오거든요? 근데 나왔어요.
저 저거 정말 안 나오는데. 어, 진짜. 아, 그죠. 등에 매달리면 <laughs> 가끔
보통 등에 매달려도 꼬리나 물기를 쓰는데 그걸 한 타임 기다렸다가 옮기면 되거든요?
물기. 네.
땡.
근데 저게 나왔어요.
자, 자 갑니다.
아, 히트가
자, 어우, 스텝 방향 보고서 간파해주는 모습 너무 좋습니다.
나이스.
자, 그리고 왔죠?
그렇죠.
야!
자, 이거는 디노 옵니다.
머리가 포도독. 그렇죠.
예!
야, 머리 다 들어갔어요!
포도독. 아, 근데 너무 너무 쫄았어요.
자, 괜찮아요, 괜찮아요. 침착하게, 침착하게. 너무 좋았거든요, 방금의 투 가르기.
좋았다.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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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자, 머리로.
야, 긴 게이지 딱 쌓는 모습.
빠.
아, 조금 아쉽게 마지막 화제 회전배기는 조금 아쉽습니다.
빠지고요. 그죠, 안 맞죠?
좋아요. 자, 이제 또 다시 기다려야 되겠죠?
네, 다시 자리 잡는 모습.
네. 아까도 말씀.
이거 자기가 원하는 패턴이 나와줘야 되거든요?
그렇죠, 왔죠?
나왔어요, 나왔어요!
왔죠? 조금 애매하나요?
아!
아!
조금 짧았어요.
아, 역시나 약간 애매했습니다.
괜찮습니다. 다음 패턴 기다리면 돼요.
네, 좋아요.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 역시
왔다.
나와요!
이건
왔다, 왔다, 왔다.
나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자, 침착하게.
도깨기 들어가나요?
머리.
야, 머리 프리트!
아! 머리 포트.
아, 한 틱 등에 들어갔어요.
네, 한쪽이 등에 들어갔지만 자, 대회 전배기.
꼬리.
캔슬.
아, 캔슬
야, 캔슬
폭파가
깔끔하게 해주는 모습.
캔슬.
도와줬어요. 폭파가 도와줬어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좋아요. 자, 대회전 배기까지 머리에 깔끔하게
야, 머리 꼬리
아,
히트하면서 실낙 같은 보라색 감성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찌르는 두고르기.
머리에 들어갈까요? 야, 이게 사실 디노발드가 이 패턴을 하고 나서 앞으로 걸어가는 이게 있기 때문에 아, 캔슬 좋았고요.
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투 깨기 맞추는 게 상당히 난이도가 높습니다.
음, 원래 이륙했던 위치보다 앞으로 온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군요.
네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약간 오는 걸 기다려줘야 돼요, 원래는.
아하, 미리 누르고 있으면 안 된다. 또 그런 에, 레떼님의 해설이 있었고요. 자, 일단은 자, 좋습니다.
그러고
아, 크러치 경직.
아, 아 하지 않네요.
아, 망설였네요.
상처를 낼 줄 알았는데 투 깨기 나오는 모습이고요.
아, 이거는 예, 대회전 특납 좋습니다. 특납은 일단은
그런데 이제 침착하게 자기가
아, 아,
아,
보여주고 싶은 플레이를 보여주기 위해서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자, 일단은 다시 삼 레벨로 올라갑니다. 올라왔어요. 자, 꼬리. 아, 예. 이게 저는 사실 제일 까다로운 패턴인 것 같거든요.
어,
디노에서. 디노가 딱 등을 졌을 때 저 패턴을 질렀을 때 사실 예.
저걸 하면서 거리를 벌리기 때문에.
예, 거리 벌리고 또 헌터가 또 저때 시점이 좀 전방을 향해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디노 저 패턴은 참, 참 보기 힘든데, 게다가 회피 성능 일인데도 그 회피를 해냈다는 모습. 보통 연습을 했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스태미나가 좀 부족한데 이거 구부리지 못하죠.
그러면서 다시 아, 예.
물기, 물기.
예, 물기죠. 자, 옵니다. 디노발드 스텝 밟고요. 간파. 자, 하지만 멀리 뛰어나갑니다. 디노발드. 자, 다시 한번 오고요. 아, 그러나 시간이 허용해주나요?
이게 어, 괜찮나요? 다음 패턴 안 나오나요?
아, 머리에 히트.
야, 머리.
아, 많은 연습에, 연습의 흔적이 보입니다.
네네네.
자, 꼬리 물어주면서.
아, 이게 타이밍이 좀 안 좋아요. 이게 사실 여기서 투 깨기를 통한 이제 바로 거며, 거병을 풀어주는 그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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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그런 장면은 아직 나오지 못했다는 게 아쉽다는 거고요. 자, 디노발드가 뛰어준다. 아, 이거는!
오! 이거 예측!
오!
아, 이게
어, 이거
야,
태도죠.
엄청납니다, 이거.
야, 이거는, 야, 이게 태도죠. 아, 정말로. 이게 저거, 이게 태도 아닙니까?
이게 더 소름 돋는 게 스텝을 밟는 걸 예측을 한 거예요, 이거는.
그죠. 그 방향, 예.
머리가 거기에 올 것을 예측하고 지른 거예요.
그 방향으로 날고 있었어요. 이야, 끊임없이 너무나도 완벽한 투구 가르기 히트.
아,
굉장하죠?
이야, 보통 연습을 해온 게 아니라는 걸 바로 단박에 느낄 수 있습니다.
야, 이거는, 이게 진짜 엄청난 연습량이 보여요. 이 움직임 자체에서도 이 디노의 스텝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찔러요. 아!
아, 조금, 조금 짧았죠?
아쉬워요. 자, 그러나 아!
아이고, 아이고.
예, 자리. 자리 잡는데 조금 아쉬움이 있었고요. 들어갑니다. 자, 대회전. 캔슬해주는 모습.
아, 캔슬.
아, 그러나 이게 경직으로 아물기! 아쉬운 부분들이 조금씩 조금씩 쌓여가면은 역시나 일 초 일 초가 급해지는 상황입니다. 천천히 해야겠죠. 이럴수록 마무리를 잘 지어야 돼요. 자, 투구 가르기 제대로 그렇죠.
야, 경직 잘 끊었습니다. 잘 끊었어요.
좋습니다. 이제 아 거의 한 두 번의 투구 가르기 안에 디노발드가 사망할 거로 보이고요.
침착합니다.
자, 대회전.
아, 포, 그 납도를 이제 자연스럽게 포지션을 바꾸면서 히트가 당하지 않았죠, 방금.
어, 좋습니다.
아, 아 짧아요?
자, 등납! 등납 대결! 등납! 그렇죠.
이야, 멋있습니다, 멋있습니다.
찌르기! 그의 꼬리!
캔슬이 되나요?
안 됐고! 등납!
이야.
아, 그러나 회심 연속으로 두 번 터지지 않는 등납. 아쉽습니다. 자, 디노발드! 아, 대회전 대기 마무리!
아!
어, 저는 좀 많이 놀랐습니다. 이 투구 가르기의 그 히트가 진짜 그 연습량이 보여요. 얼마나 얼마나 많은 수많은 깎 이걸 얼마나 많이 try하고 깎았는지가 그런 느낌이 오거든요. 자, 여러분들 인기 투표가 저희가 또 이제 준비가 됐고요. 인기 투표를 위해서 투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저, 자, 저편 선수는 어쨌든 현재 스트리밍을 하고 있, 있고 계시고요.
수고하셨습니다. 성적 볼게요. 좀 이따가 천천히 나오면.
그리고 진짜 어, 투구 가르기에서 그 연습량 너무 금화룡이 너무나도 아쉽게만 느껴질 수밖에 없는 그의 연습량이 보여요. 정말로.
<laughs> 아, 또 이제 개인기를 이렇게.
아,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요거 요거 요거. <laughs> 감사합니다.
야, 역시 이 정적인 정적인 무기예요.
야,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큰절 큰절.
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아, 고맙습니다.
아,
오늘 이 순간까지, 오늘 이 순간까지 정말 많은 연습해주신 자 경기 대표님한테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그랜절.
에, 스트리밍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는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많은 고생하셨습니다. 아, 진짜 이게
오 분 이십사 초.
오 분 이십사 초.
야, 오 분 이십사 초. 자, 아, 오 분 이십사 초의 기록이 나왔고요. 저희가 일단 다음 선수와의 좀 약간 예.